시월에 그 조정이 끝나고 시장의 먼지가 좀 가라앉으니까요. 확실히 분위기가 달라진 게 피부로 느껴집니다.
네, 맞아요.
많은 분들이 이제 포지션도 정리하고 한숨 돌리면서 어, 이제 다시 시작해볼까 하는 마음이 드실 텐데요. 아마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의 가장 큰 질문도 바로 이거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바로 알트코인 시즌의 시작인가?
오늘 저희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네.
윈터뮤트의 최신 리서치를 가지고 현재 시장이 겪고 있는 이 미묘한 상황을 함께 파헤쳐 볼 텐데요. 겉으로 보이는 긍정적인 신호 뒤에 숨어 있는 진짜 시장의 속내, 그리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알트코인 랠리의 조건까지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이건 뭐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시장의 구조를 이해하는 시간이 될 겁니다.
와, 마치 탐정이 된 기분인데요. 모든 단서는 긍정적인데 정작 시장은 왜 뜨겁게 달아오르지 않는가? 이 미스터리를 풀어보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첫 번째 단서부터 살펴보죠. 분명 투자 심리는 눈에 띄게 개선됐습니다. 시월 하락의 공포는 사라졌고요. 이 정도면 달려나갈 준비가 된 것 아닌가요?
분위기만 보면 그렇죠. 뭐 공포와 탐욕 지수도 그렇고 커뮤니티의 대화 톤도 훨씬 밝아졌죠.
네네.
하지만 가장 결정적인 한 가지가 빠졌습니다. 바로 돈의 흐름입니다.
돈의 흐름이요?
네. 여러 자산군, 그러니까 뭐 주식, 채권, 원자재 이런 것들과 비교했을 때 디지털 자산 시장으로 새로 유입되는 자금의 흐름은 여전히 가장 약한 축에 속합니다.
아...
파티 분위기는 다 만들어졌는데 정작 파티에 오는 사람이 아직은 좀 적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아, 그게 핵심이군요. 분위기는 좋은데 실탄이 아직 충분히 공급되지 않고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이상하지 않나요? 외부 환경을 보면 돈이 들어올 만한 이유는 충분해 보이거든요.
그렇죠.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되면 일 인당 이천 달러씩 경기 부양책, 이른바 stimuli를 지급할 수 있다는 발언도 나왔고 늘 시장의 발목을 잡던 미국 정부의 셧다운 우려도 해소됐잖아요.
정확한 지적입니다. 그 거시경제 환경, 즉 매크로 환경은 분명 암호화폐 시장에 훈풍을 불어주고 있거든요.
네.
이미 시장은 금리 인하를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있고 중앙은행이 시중에 돈을 걷어들이는 양적 긴축, 큐티라고 하죠.
네, 큐티.
이 큐티도 사실상 마무리 국면에 접어들면서 전반적인 유동성 환경은 명백히 개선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바로 그 지점에서 미스터리가 깊어집니다.
음.
나스닥 같은 주식시장은 이런 긍정적인 신호에 즉각 반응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왜 유독 암호화폐 시장만 이렇게 조용한 걸까요?
투자자들이 뭐 암호화폐 뭐 콕 집어서 외면하는 특별한 이유라도 있는 건가요?
바로 그 퍼즐을 맞추는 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아,
결론부터 딱 말씀드리면 투자자들이 외면하는 게 아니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기다리고 있다.
네, 그리고 그들이 무엇을 기다리는지에 대한 힌트는 시장 내부의 돈의 흐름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돈이 아예 안 들어오는 건 아니라고 하셨으니까 지수를 보면 지엠씨아이 삼십 같은 전체 시장 지표도 주간 기준으로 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오르긴 했거든요. 미미하긴 하지만요.
네, 그렇죠.
이 돈들은 대체 다 어디로 숨어 들어간 겁니까?
그 미미한 상승조차 사실은 주말 사이에 단기적인 반등 효과가 컸습니다. 이걸 구조적인 매수세라고 보긴 좀 어렵죠.
아,
그리고 그 돈이 어디로 갔는지를 섹터별로 나눠보면 현재 시장의 성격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한마디로 극심한 편식이 나타나고 있죠.
편식이요? 돈이 특정 섹터에만 몰리고 있다는 뜻인가요?
그렇습니다. 아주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예를 들어 실제 세상의 물리적 인프라를 블록체인으로 가져오는 DePIN 섹터, 한 주간 이십이 퍼센트나 폭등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요? 와,
그리고 이더리움의 속도와 수수료 문제를 해결해주는 레이어 투, 엘투 솔루션들도 십삼 퍼센트 올랐죠. 반면에 비트코인이나 솔라나 같은 시장의 기반이 되는 블록체인, 즉 엘원은 오히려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와, 정말 차이가 크네요. 엘원이 하락했다는 건 시장의 허리가 좀 부실하다, 이런 의미로도 들리는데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죠. 결국 시장 전체가 함께 오르는 게 아니라 뭐 DePIN이나 AI, 엘투처럼 지금 당장 이야기거리가 있는 몇몇 테마에만 자금이 거의 뭐 집중 포화를 맞고 있다, 이런 거군요.
정확합니다. 시장의 상승폭, 전문 용어로는 breadth가 극도로 좁다고 표현합니다. 이런 시장을 선택적 리스크, selective risk 장세라고 부르죠.
선택적 리스크?
네. 투자자들이 시장 전체의 상승을 믿고 베팅하는 게 아니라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확실한 테마가 있는 소수의 종목만 딱 골라서 투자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시장이 깨어났지만 아직 병상에서 완전히 일어나지 못했다고 비유할 수 있겠네요. 모두가 함께 웃는 알트코인 시즌, 도대체 왜 아직 시작되지 않는 겁니까?
그 답은 과거의 데이터 속에 숨어 있습니다. 시장의 역사는 반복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알트코인 시즌이 오기 위한 가장 중요하고 거의 필수에 가까운 선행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네.
바로 비트코인이 먼저 길을 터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비트코인이 전고점, all-time high 근처까지 도달해야만 합니다.
잠시만요. 그건 너무 단순한 공식 아닌가요? 비트코인이 올라야 알트코인이 오른다는 건 뭐 누구나 아는 이야기 같고요.
음, 지난 사이클에서는 이더리움이 먼저 움직이면서 시장을 이끌었던 적도 분명히 있었잖아요. 이번에도 뭔가 다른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것 아닐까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물론 사이클마다 미세한 차이는 존재합니다. 하지만 큰 돈이 움직이는 구조적인 패턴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아,
윈터뮤트의 통계 분석을 보면 이게 명확해지는데요. 비트코인이 전고점 대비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구간에 머물 때
네, 지금과 비슷한 구간이죠.
바로 그 구간에서 비트코인이 알트코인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확률이 오십사 퍼센트였습니다.
오십사 퍼센트.
즉, 이 구간에서는 알트코인에 투자하는 것보다 그냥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게 이길 확률이 더 높았다는 의미입니다.
흥미로운 데이터네요. 그렇다면 현재 비트코인의 위치는 정확히 어디쯤인가요?
공교롭게도 현재 비트코인이 바로 그 구간, 전고점 대비 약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딱 걸려 있네요.
네, 역사적으로 봤을 때 지금은 구조적으로 알트코인이 비트코인을 압도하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하기에 가장 힘든 시기라는 뜻입니다. 대장인 비트코인이 전고점 돌파라는 확실한 신호를 주기 전까지는요, 대부분의 자금은 굳이 위험을 감수하며 알트코인으로 퍼져나가지 않고 비트코인에 머무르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아, 이제 퍼즐이 맞춰지네요. 그래서 최근에 에프아이엘, 파일코인이나 아이씨피 같은 코인들의 랠리가 그렇게 허무하게 끝났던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저도 기억나요. 오랫동안 잊혔던 이른바 디노 코인들이 갑자기 급등하길래 오, 드디어 가는구나 싶어서 많은 분들이 따라붙었는데 정말 딱 이틀 만에 모든 상승분을 반납하고 제자리로 돌아와서 다들 허탈해했죠.
네, 맞습니다.
그게 다 비트코인이 아직 힘을 못 받쳐줘서 그랬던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비트코인이라는 엔진이 최대 출력으로 가동되지 않는 상태에서 나타나는 개별 알트코인의 랠리는 마치 연료가 부족한 로켓과 같습니다.
아,
잠깐 반짝 솟아오를 수는 있지만 추진력을 유지하지 못하고 금방 떨어져 버리는 거죠. 모멘텀이 매우 얇고 취약하기 때문에 작은 매도세에도 쉽게 무너집니다. 투자자들의 자금이 아직은 알트코인 생태계 전반으로 확산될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렇군요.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향해 달려가 줘야만 거기서 발생한 수익 실현 자금과 시장에 대한 확신이 비로소 알트코인으로 흘러넘치는 낙수 효과가 발생하고 그게 진짜 알트 시즌의 시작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그럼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아예 기회가 없다고 봐야 할까요? 손가락만 빨고 있어야 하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시장 전체가 움직이지 않을 때도 개별적으로 빛나는 종목은 언제나 존재하죠.
아, 그렇죠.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과는 별개로 자체적인 강력한 호재나 촉매제를 가진 코인들 말입니다. 예를 들어 하이프, 이엔에이, 유니 같은 종목들이 최근 상대적인 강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들은 각각 자체적인 생태계 업데이트나 뭐 규제 환경 변화에 대한 기대감 같은 자신만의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개별 종목의 펀더멘털을 보고 투자한다면 여전히 기회는 있다.
다만 아무거나 사도 오르는 그런 시장은 절대 아니라는 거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의 또 다른 특징은요. 이런 개별 종목들의 움직임조차 지속적인 상승 추세를 그리기보다는 단발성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아, 단발성으로?
네. 특정 가격대에 도달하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갑자기 급등했다가 목표가에 도달하면 순식간에 사라지는 모습, 움직임을 보여요. 마치 만기가 정해진 옵션 시장처럼 변동성만 폭발했다가 가라앉는 그런 구조에 가깝습니다.
이 모든 정보를 종합해보니 머릿속이 좀 복잡해지네요. 시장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명확한 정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긍정적인 신호랑 부정적인 신호가 막 뒤섞여 있으니까요.
결론은 생각보다 명확합니다. 첫째, 시장의 기초 체력은 분명히 좋아졌습니다.
네.
둘째, 투자 심리도 과열이나 공포가 아닌 안정적인 상태로 정리됐습니다. 셋째, 거시경제 환경도 더 이상 시장의 발목을 잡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좋은 조건에도 불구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열쇠는 여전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쥐고 있습니다.
결국 왕의 귀환을 기다려야 한다는 거군요. 메이저 코인들이 먼저 움직여주지 않으면 안 된다?
그렇습니다. 이들이 먼저 움직여서 전고점 근처로 가는 확실한 신호를 주기 전에는 우리가 기대하는 본격적인 알트 시즌은 시작되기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현재 시장을 단순히 횡보나 정체 상태라고 부르고 싶지 않고요. 그보다는 다음 상승을 위해 에너지를 응축하는 전환기, transition phase에 진입했다고 보는 것이 훨씬 정확합니다.
전환기라 흥미로운 표현이네요. 마치 큰 경기를 앞둔 운동선수가 벤치에 앉아서 숨을 고르면서 다음 플레이를 준비하는 그런 느낌인데요.
오, 완벽한 비유입니다.
겉보기엔 조용하지만 안에서는 다음 움직임을 위한 힘을 비축하고 있는 단계라는 거죠.
네, 지금 시장이 바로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고요한 전환기를 끝내고 다음 변동성을 촉발할 시작 신호, 그 계기는 미국발 정책이나 규제 관련 뉴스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 결국 정책이군요.
네, 시장의 방향성을 한쪽으로 완전히 결정지을 만한 강력한 외부 충격이 필요한 시점인데 현재로서는 그게 정치적, 정책적 변수가 될 확률이 가장 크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긴 이야기의 조각들을 한번 맞춰보죠. 오늘의 핵심은 명확하네요. 비트코인이 움직이기 전 알트 시즌도 없다.
그렇죠.
여러분이 기다리시는 알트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장은 비트코인이 먼저 전고점을 향해 달려가주어야만 비로소 시작될 수 있다는 것. 이게 데이터가 말해주는 진실이었습니다.
네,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조급한 마음에 섣불리 움직이기보다는 시장의 구조적 순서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희망적인 부분도 있었습니다. 시장의 체력은 좋아졌고 매크로 환경도 우호적이며 투자자들의 심리도 안정됐습니다.
맞습니다.
즉, 다음 단계를 위한 준비는 거의 끝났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 전환기가 끝나기만 기다리면 되는 거군요.
네.
따라서 지금은 조급해하기보다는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주시하면서 앞으로 나올 미국발 정책 관련 뉴스들이 이 전환기를 어떻게 마무리 짓게 될지 차분히 지켜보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으니 이제 출발 신호를 기다리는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